자, 오늘도 땡땡마법사 재미있는 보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알아볼 보석은 바로 요건데요. 집광 레이저로 몬스터를 처치한 후 지속시간 플러스 영 점 사 초. 이거 어디서 본 느낌이죠? 지난번에 봤었던 토네이도가 몬스터 한 마리를 죽일 때마다 지속시간 플러스 영 점 육 초라고 적혀있던 요 스킬하고 느낌이 비슷합니다. 자, 이 보석을 끼고서 한번 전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부터 집광 레이저 마스터 요거 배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집광 피해 증폭해서 레이저 피해 플러스 육십 퍼센트. 자, 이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주기 위해서 초점 피해 이백 퍼센트 추가 이거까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잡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차는데? 여기서 레이저 연속 피해 횟수 플러스 십오. 자, 요렇게 공격을 하면서 살짝살짝씩 찹니다. 자, 그런데 이 효과를 많이 발휘하기 위해서는 집광 레이저 굴절, 그럼 자, 요 녀석이 많이 죽여줘야 됩니다. 자, 과연 이 스킬도 토네이도처럼 안 끝나고 계속 공격할 수 있을지. 자, 미사일 유도까지. 이 미사일 유도로 잡은 것도 쳐주나? 쳐주는 것 같기도 한데. 자, 이 집광 미사일이 보스를 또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. 요렇게 주변 적들 함께 때려주면서 보스까지 가뿐하게 처치. 자, 그런데 확실히 때리는 적들이 한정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 지속시간이 엄청 빠르게 차지는 않습니다. 한 마리밖에 못 때리니까, 그죠? 자, 그래도 이 집광 레이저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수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초점 폭파까지. 자, 이거 하면 더 잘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오, 더 잘 찹니다. 폭파까지 일으키면서 적들 잘 잡아주고, 자, 보스 또 한번 잡아주도록 하죠. 와, 집중 공격 하면서 보스 피가 그냥 쭉쭉쭉쭉 깎여버립니다. 하면서 보스도 컷. 집광 레이저 굴절 플러스 일까지 하면서 이제 굴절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주면서 체감상 한 일 점 오 배 지속시간이 더 늘어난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. 자, 여기서 레이저 굴절 한 번 더. 자, 굴절 세 번입니다. 와, 진짜 잘 잡는데 이 스킬도. 자, 여기서 오술미사일 집광 레이저 피해 플러스 오십 퍼센트까지 더해주면서, 자, 지금부터 집광 레이저 파티 들어갑니다. 공격 출발! 레이저 빔 하면서 요렇게 따라라라라라라라 해주면서 깔끔하게 클리어 성공. 자, 딜 한번 보도록 하죠. 와, 요 녀석도 딜이 상당한데요? 평균 디피에스 십이만으로 엄청난 딜량을 자랑합니다. 자, 오늘도 새로운 특수 보석, 요 집광 레이저 보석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